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예. 저는 올해 삼월까지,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렌트카 회사에서 근무를 했고요. 어, 퇴사한 지 한 육 개월 반년 정도 됐어요. 예. 근무를 하면서 재밌는 일도 많고 힘든 일도 많았는데, 예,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요. 음. 오늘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이제 그 이제 렌트카 회사를 그만둔 이유를 좀 말씀드려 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예. 어, 이제 렌트카를 그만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그 메이저 렌트카가 아닌 중소형 렌트카 업체들은 비전이 이렇게 밝아 보이지 않아 가지고 제가 그만두게 됐어요. 어, 렌트카 사업에 대해 가지고 좀 아시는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은 장기렌트, 렌트도 종류가 있죠. 뭐 장기렌트, 사고대차, 그다음에 일반 이제 단기렌트 이런 식으로 있는데, 장기렌트는 메이저 기업, 그러니까 뭐 대기업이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뭐 에스케이나 뭐 롯데, 에이제이, 예. 이런 곳이랑 이제 중소형 업체랑 당연히 단가가 안 맞아요. 예. 뭐 신용에 따라 가지고 가격 차이가 나지만 이제 한 달에 납부해야 되는 대여료 차이가 굉장히 커요. 예. 같은 차라고 하더라도 뭐 소나타다, 뭐 그랜저다, 똑같은 차에 똑같은 옵션, 똑같은 차 가격이라도 한 달에 납부해야 되는 금액, 비용이 이제 고객, 손님이 부담해야 되는 이 렌트료가 차이가 큽니다. 많이 커요. 예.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은 차값이 올라갈수록 이 대여료 차이도 더 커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뭐 소나타, 뭐 아반떼 이런 차량보다는 당연히 이제 뭐, 뭐 제네시스라든가 뭐 케이나인 이런 차들이 더 대여료 차이가 많이 나겠죠. 메이저랑 중소업체랑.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가가 차이가 많이 나니까 힘들고, 사고대차, 어, 렌트카의 꽃은 또 사고대차라고 하는데, 사고대차 같은 경우도 이제 많이 좀 시장이 안 좋은 게, 일단 그 이제 보험사, 청구하는 보험사 쪽에서 청구율을 자꾸 낮추려고 해요. 뭐 자꾸 낮추려고 하고, 또 피해 차주 쪽에다가 어, 렌트가 아니고 이제 교통비를 드리겠다, 렌트카를 안 받으시고 저희가 교통비로 드릴 수 있다 해가지고 교통비를 받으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고 있는 추세예요. 예. 이 교통비를 받는 게 어떤 식이냐면, 어, 교통비 같은 경우는 차를 수리하는 동안에 렌트를 안 받고 그동안에 이제 그 교통비, 뭐 출퇴근비를, 출퇴근을 할 때 드는 교통비라든가 이런 걸 주는 건데, 이 교통비를 받으시기로 돼가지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저희 쪽에서 이제 렌트를 받으시기로 다 이제 얘기가 끝났어요. 끝났는데 차 갖다 드리려고 이제 전 고객님한테, 그러니까 피해 차주분이죠. 전화를 딱 했더니 아, 저 교통비 받기로 했다고, 렌트 안 할 거라고, 그리고 딱 끊어버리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렌트카 입장에서는 이제 굉장히 이제 난처한 거죠. 어, 저희 쪽에서 차를 렌트를 받으시기로 했는데 일정도 다 잡아놓고 차도 이제 딱 나가려고 했는데 전화 딱 했- 했더니 아, 나 렌트 안 받고 교통비 받을 거다. 그럼 이제 렌트카 입장에서는 많이 좀 난처하죠. 예. 그리고 또 사고 대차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은, 어, 이게 이 사고 대차의 청구가 청구되는 게 차량 배기량 기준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니, 예를 들어 가지고 고객님 뭐 사고차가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수입차예요. 수입차인데 이게 만약에 배기량이 이천 씨씨예요. 그러면 청구할 수 있는 금액은 이천 씨씨인 거예요. 소나타가 이천 씨씨잖아요. 뭐 일 점 육도 있지만 아무튼 이천 씨씨 소나타 가격으로 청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러니까 이제 그 그러니까 이제 단가가 낮은 거죠. 근데도 불구하고 이 만약에 피해 차주가 국산차예요. 국산차인데 수입차를 주는 업체들이 있어요. 렌트카 업체들이. 뭐 우리는 국산차에 수입차가 나간다고 뭐 에스엔에스 같은 걸로 홍보도 하고, 예, 홍보하는 업체들이 있거든요. 예. 이렇게 에스엔에스 같은 걸로 홍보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인터넷 매체를 많이 접하게 되는 이제 젊은 층들, 아무래도 뭐 젊은 분들은 이제 이런 정보를 이제 듣고 보고 한 다음에 아, 국산차에 수입차가 렌트카로 나오는구나 해가지고 만약에 자기가 이제 국산차를 몰고 있어요. 근데 피해 사고를 당했어. 그러면 이제 여기저기 렌트카에 전화를 하는 거예요. 전화를 해가지고 뭐 내 차가 뭐 투싼인데, 내 차가 뭐 아반떼인데, 소나타인데 수입차 뭐 받을 수 있냐, 이런 식으로 전화가 많이 와요. 예, 와가지고 이제 그, 그러다 보면 이제 렌트카 입장에서는 좀 난처한 거죠. 왜 그러냐면은 수입차가 그야말로 수입차잖아요. 아무래도 국산차보다 가-, 비용이, 가격이 비싸단 말이에요. 예. 그러다 보면은 이 수입차를 뽑아가지고 수입차 가격을 이제 렌트 비용으로 다 이제 투자 대비 산출이라 그러죠. 투자만큼 뽑아내기가 뭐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어, 뭐 렌트카 업계, 업종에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입차를 한 대 뽑아가지고 뭐 장기 렌트로 나-, 바로 나간 게 아닌 이상 수입차를 뽑아가지고 뭐 일반 렌트나 사고대차를 나가는데 그 차값을 뽑는 게 뭐 그렇게 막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쉬운 일이 아닌데 이 수입차를 뽑아가지고 뭐 렌트를 나가는데 뭐 사고대차를 나가가지고 국산차 비용으로 나간다? 이러면은 이제 조금 단가가 안 맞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수입차를 많이 뽑을 수 있는 자금적으로 여유가 있고 여신이 좋은 그런 이제 좀 규모가 그래도 비교적 큰 렌트카 업체들은 그래도 홍보도 많이 하고 해가지고 그냥 국산차에 수입차 내보내면서 어느 정도 운영이 될 거예요. 되는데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고 이제 그런 렌트카 업체들은 이제 뭐 수입차를 많이 뽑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예, 뭐 좀 그 아무래도 경쟁이 좀 안 되는 거죠. 예. 그런 좀 사고대차에 있어서 수입차, 국산차에 그런 좀 일들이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진짜 언젠가는 진짜 어쩌면은 뭐, 뭐 백 퍼센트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지만 사고대차를 수입차로만 주는 그런 업체만, 그런 렌트카 업체만 사고대차 쪽에서 살아남지 않을까, 예, 하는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예. 아, 그리고 단기렌트, 일반 렌트라고도 하고 뭐 단기 렌트라고도 하죠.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뭐 한 뭐 일주일 이런 식으로 잠깐 잠깐 이제 놀러 가거나 여행 가실 때 빌리는 거 있잖아요. 단기 렌트. 요거는 이, 시-, 이 시장에 대해서는 뭐 길게 말씀드릴 게 없는 게 지금 시국이 너무 안 좋잖아요. 시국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 사회적 거리두기다, 뭐 매진 이상 모임 금지다 이래가지고 아무래도 뭐 당연히 이런 방역 수칙을 잘 지켜야 되는 상황이니까 일반 렌트는 정말 많이 죽었어요. 예. 그도 그럴 만한 게 너무 시국이 안 좋잖아요. 예. 지금 뭐 계속 점-, 가면 갈수록 확진자가 더 많이 나오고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렌트카 이제 업체, 뭐 렌트카 사장님들이나 이렇게 말씀 들어보면은 올해만큼 일반 예약이 없었던 적이 없었대요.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보면은 예약이 많이 없어요. 예, 많이 없고 정말 좀 단기 렌트 쪽은 정말 시장이 뭐 장기 렌트나 사고대차 쪽보다도 더 좀 예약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봐도. 아, 그리고 뭐 렌트카를 제가 그만둔 이유가 뭐 그것만 있는 건 아니고 또 개인적인 이유도 있어요. 예. 뭐 일단 정말 개인적인 이유는 제가 이제 그 렌트카 회사에서 그 지점, 렌트카 저희 집에서 가까운 지점 쪽에 근무를 했었어요. 파견 나가서 근무를 했는데 이제 좀 이렇게 상황이 어쩌다 보니 다시 본사 쪽으로 출근하게 됐어요. 근데 본사가 저희 집에서 출퇴근하기가 거리가, 거리가 그렇게 멀진 않은데 대중교통으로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려요. 근데 한 시간 이십 분이 걸리는데 두 번에 전철 두 번을 타야 되는 그런 교통이 좀 좋지 않은, 좀 많이 불편했어요, 다니면서.
네, 버스.
그래가지고 본사 쪽으로 출퇴근을 하다가 좀 힘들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뭐 개인적인 이유로는 그렇게 좀 이제 퇴사를 결심을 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것도 개인적인 이유인데 다른 일도 좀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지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전이 이렇게 밝아 보이지가 않은 상황인데, 저도 이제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고 있고, 이제 더 나이를 먹으면은 렌트카 말고 다른 일을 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 계속 렌트카 쪽으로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저도 처음에는 이제 렌트카 회사 입사하고 이렇게 일을 하면서 보니까, 아, 내가 렌트카를 이렇게 렌트카 일을 잘 배워가지고 나중에 내 걸 차려야겠다. 뭐 영업소를 차리든 더 잘 돼가지고 법인을 세우든 간에 해가지고 일단 영업소를 차려가지고 이제 내가 차를 뽑고 이제 운영하면서 내 손님들 내가 뭐 유치하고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정말, 이게 정말 좀 쉽지가 않은 게, 뭐 어떤 사업이든 뭐 어떤 자영업이든 다 마찬가지겠지만, 어, 뭐 식, 식당으로 따지면 회전율이 좋아야 되고, 뭐 차도 마찬가지예요. 회전율이 좋아야 되고 차가 잘 나가야 되고 예약이 많아야 되고, 어, 그래야 되는데, 이게 차가, 차를 이제 뽑잖아요. 그럼 뭐 할부로 보통 뽑을 텐데, 할부로 뽑으면 이제 차량 할부값 나가야 되고 매달, 그다음에 보험료도 납부를 해야 되고, 뭐 차량 유지비, 뭐 세차 비용 등등, 뭐 세차는 직접 하더라도 아무튼 이렇게 매달 고정적인 지출이 있죠. 뭐 사무실 비용도 나가야 될 거고, 이런 비용들이 있는데 차가 서 있다? 차가 예약이 없고 차가 이제 주차장에 서 있다. 그러면 이제 피 말리는 거거든요. 네, 제가 뭐 그렇게 오래 렌트카 업계에 있진 않았죠. 뭐 삼 년 반이면은 긴 시간은 아닌데, 그 시간을 있으면서도 어, 제가 아는 분들 중에 한 두 분 정도도 이제 영업소를 접으셨어요. 예. 한 분은 인천 쪽에서 좀 크게 하셨는데, 적지 않은 규모로 하셨는데 이렇게 좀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정리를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차가 서 있으면 손해가 커요. 또 차가 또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뭐, 뭐 식당을 하든 카페를 하든 다른 사업도 마찬가지겠지만, 손님이 없고 이렇게 예약이 없고 하면 적자가 많이 나. 손실이, 손실? 손실이라고도 할 수 있죠. 적자가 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혹시나 이제 렌트카 사업 쪽을 이제 신규, 신규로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어, 이게 장기적으로나 아니면 고정적으로 오래 갈 수 있는 고객이나 아니면 거래처가 있으신 분들은 괜찮아요. 왜냐면은 이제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고정 수입이 있을 딱 그 뭐랄까 시스템이 구축이 돼 있으면 괜찮은데, 뭐 그냥 뭐 단순히 차를 좋아해서 렌트카 사업을 한다, 아, 이런 건 좀 힘든 것 같아요. 예. 아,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럼 제가 좀 근황을 혹시나 <laughs> 제 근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이제 제가 삼월까지 근무를 했고, 지금 구월도 이제 어느덧 거의 구월도 끝나가는데, 그동안 제가 쉬면서 뭐 했느냐? 그야말로 잘 쉬었습니다. 예. 뭐 쉬면서 그동안 못했던 뭐, 뭐 넷플릭스 같은 걸로 드라마 몰아보기도 좀 하고 영화도 보고요. 예. 의도치 않게 좀 머리도 좀 길러보고, 예. <laughs> 머리가 지금 많이 길러가지고 머리 띠를 했는데 머리도 좀 길러보고, 뭐 유튜브도 보고, 그리고 제가 렌트카 회사를 다니면서 뭐 모든 렌트카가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그 주말마다 토요일, 일요일 다 출근을 했어요, 제가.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말이 없었는데 쉬면서 이제 주말에 좀 쉬어도 보고, 예. 어, 주말에 쉬는 거 좋더라고요. <laughs> 아무래도 남들 쉴 때 같이 쉬는 거니까 주말에도 쉬어보고, 그리고 또 이제 바쁘게 일 다닐 때는 못했던 이제 홈 트레이닝도 좀 나름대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꾸준히 하고 있고. 예, 그래서 앞으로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는 간간히 브이로그 찍을 거고요. 예, 자동차 관련된 영상도 업로드 할 거고, 예, 예, 또 뭐 유익하고 뭐 또 재밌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올 겁니다. 예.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찍은 이 영상이 뭐 렌트카 쪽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좀 이건 아니다, 좀 반대 의견이나 좀 이렇게 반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충분히 계실 것 같고, 뭐 제가 정답은 아니니까요. 예. 그리고 뭐 렌트카 관련해가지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놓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음, 답변해 드릴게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